자, 오늘은 주기율의 발견을 하겠습니다. 주기율의 발견. 자, 주기율이란 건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주기적으로 일정한 규칙을 가지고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주기율의 발견 과정 한번 보자. 데베라이너는 세 쌍 원소설을 주장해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세 쌍의 원소가 존재하는데 이 원소를 원자량 순으로 배열할 때 일정한 관계가 있음을 밝혀냅니다. 이 원자량에 관한 내용은 아래 링크에 걸어놨어요. 링크 확인하시고요. 자, 그 부분을 공부하고 다시 되돌아오세요. 일단 이렇게 생각하자. 원자량은 원자의 질량이다. 자, 그런데 A라는 원소가 있는데 이 A가 질량수가 다른 원소가 있어요. 질량수가 16인 원소가 있고 18인 원소가 있어. 원자 번호는 뭐 8번이라고 하자. 자, 그런데 원자 번호는 같아서 같은 원소이긴 한데, 자, 중성자 개수가 달라서 질량수가 다른 원소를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해. 자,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 양성자 개수는 8개, 8개 같아요. 그런데 중성자 개수가 둘이 틀려. 그래서 질량수라는 건 양성자 플러스 중성자인데 질량수가 다른 거야. 얘가 질량수가 16이고 18이다. 그러면 얘는 중성자가 8개, 얘는 10개지, 그지? 그래서 양성자 개수는 같아서 같은 원소야. 근데 중성자 개수가 틀려서 질량수가 틀려진 원소를 우리가 동위원소라고 해. 자, 일단 이렇게 동위원소 개념을 잡고요. 이해가 더 필요한 사람은 아래 링크를 더 체크해서 공부하고 오세요. 자, 그런데 이 동위원소가 얘가 50%, 얘가 50% 있다. 그러면 얘를 평균해서 나타내는 거야. 그래서 16인 게 100분의 50 플러스 18인 게 100분의 50 이런 식으로 해서 원자량을 계산한다고. 이 계산한 원자량을 평균 원자량이라고 해. 평균 원자량. 자, 그런데 도베라이너는 원자량 기준으로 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렇게 배열해보니까 일정한 관계가 있었던 걸 발견한 거야. 도베라이너의 세 쌍 원소 한번 보자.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세 개씩 쌍을 이루어 존재할 때 세 쌍 원소를 원자량 순으로 나열했어요. 그래서 중간 원소의 원자량은 나머지 두 원소의 평균값이다. 얘도 일가양이온, 얘도 일가양이온, 얘도 일가양이온이니까 성질이 비슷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를 세 개를 짝을 이루게 하고 원자량 순으로 배열한 다음에 얘하고 얘의 평균을 했더니 얘의 원자량이 나온 거야.
자, 데베라이너는 몰랐지만 얘는 같은 족을 체크하고 있었던 겁니다. 리튬, 나트륨, 칼륨 다 일가 양이온이에요. 같은 족입니다. 화학적 성질이 비슷한 원소를 자, 원자량 순으로 배열한 다음에 얘의 원자량과 얘의 원자량을 평균하니까 얘가 나왔다. 이렇게 체크한 겁니다. 다시 되돌아가서 자, 데베라이너는 세쌍 원소를 제시했고요. 그 다음에 뉴랜즈가 옥타브설을 제시합니다. 원소를 역시 원자량 순으로 배열했어. 얘네들은 다 원자량 순이다. 여덟 번째마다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난 걸 발견했다. 자, 내용을 보자. 자, 어떤 원소들을 원자량 순으로 쭉 배열한 거예요. 쭉 배열한 다음에 자, 리튬을 기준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 원소가 같은 화학적 성질을 지닌다. 이걸 밝히는 거야. 다시 나트륨을 기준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번째마다 성질이 비슷한 원소가 나온다라고 밝힌 게 옥타브설. 여덟 번째마다 나온다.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 당시까지 알려진 63종의 원소를 역시 원자량 순으로 배열했어요. 지금 셋 다 다 원자량입니다. 비슷한 성질을 갖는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난 것을 발견하고 주기율표를 만들어요. 아직 발견되지 않은 원소 자리를 비워두고 그 원소의 원자량, 밀도, 끓는 점을 예측합니다. 몇몇 원소의 성질이 주기성에서 벗어나는 문제가 있었어. 자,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아르곤하고 칼륨하고 여기 위치가 바뀌어 있었어. 얘의 주기율표에서는. 자, 왜 그런지 다시 보자. 다시 그래서 몇몇 원소의 성질이 주기성에서 벗어나는 문제가 있었지만 얘가 예측한 값과 실제 값이 거의 비슷했어. 대단한 사람이야. 이렇게 예측값, 실제값 거의 비슷했다고. 그러다가 드디어 모즐리가 나타납니다. 엑선 연구로 원자 번호를 결정했어. 원자 번호는 뭘까? 그렇지. 양성자 수가 기준이다. 원소의 성질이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것은 원자량이 아니라 원자 번호, 즉 양성자 수에 의한 것이다 라고 밝힌 거야. 그래서 원소들을 원자 번호 순으로 나열하고 현대의 주기율표를 완성하고, 아까 멘델레예프에서 문제가 생겼던 이 부분이겠지. 바로 몇몇 원소의 성질이 주기성에서 벗어나는 걸 해결을 한 거야. 자, 그러면 이 문제가 왜 그런지 살펴보자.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입니다. 원자량은 동위 원소의 존재 비율을 고려한 원자 질량이다. 아까 위에서 동위원소 설명했죠. 자, 이제 살펴보자. 아르곤하고 칼륨이 있는데요.
자, 얘가 원자번호가 18번이고 얘는 19번이에요. 그러면 양성자 개수는 자, 이쪽이 크죠? 18개고 얘는 19개. 그럼 질량이 얘가 커야 돼. 근데 이상하게 원자량이 자, 아르곤이 더 커. 양성자 개수는 이쪽이 큰데 원자량은 이쪽이 크단 말이야. 이건 중성자 개수가 많아서 이 질량수가 큰 입자 존재비율이 큰 거야. 뭔 소리인지 다시 보자. 자, 아르곤이 있는데 아르곤의 동위원소가 있어. 똑같은 아르곤이야. 아르곤인데 이 두 개의 질량이 틀려. 그래서 질량이 큰 놈의 존재 비율이 큰 거야. 그래서 얘를 평균을 내버리면 39.95가 나온 거고, 얘는 칼륨이 있는데, 똑같이 칼륨이 있는데 질량수가 작은 게 존재 비율이 큰 거야. 이건 질량수다. 질량수. 자, 질량수가 작은 게 존재 비율이 크니까 이쪽에 가서 평균이 붙어버려. 자, 그래서 평균 원자량이 39.10이 된 거지. 그지? 자, 한번 예를 들어보자. 염소가 있는데 염소가 질량수가 35인 게 있고 질량수가 37인 게 있어. 자, 그러면 여기가 35고 여기가 37이라고 하자. 둘이 50대 50이 있었으면 여기서 평균이 잡히겠지만 얘의 비율이 더 높으면 4분의 3 정도 있으면 평균이 이쪽에서 잡힌다고. 이쪽에서. 근데 얘의 존재 비율이 높으면 평균이 37에 가깝게 잡혀. 그러니까 아르곤은 이쪽 질량수가 큰 놈의 존재 비율이 크기 때문에 평균이 이쪽으로 와서 잡히는 거고, 칼륨은 질량수가 작은 놈의 존재 비율이 커. 그래서 평균이 이쪽에서 잡히다 보니까 원래는 양성자 개수는 더 많아서 질량이 더 커야 되는데 질량이 더 작게 되는 거지. 오케이? 그래서 중성자수가 커서 질량수가 큰 원소 존재 비율이 크면 원자번호는 작지만 원자량은 커져. 자, 그래서 아르곤 같은 경우는 이쪽 질량수가 큰 놈이 존재 비율이 컸던 거고, 그래서 평균이 여기서 잡히는 거고, 칼륨 같은 경우는 양성자 개수는 더 많지만 자, 질량수가 작은 놈의 비율이 더 큰 거야. 그래서 평균이 이쪽에 와서 잡힌 거지. 그래서 결국은 원자량이 얘는 39.95, 얘는 39.10이 된 거야. 그래서 얘가 질량이 더 커서 위치가 바뀌어 있었어. 그래서 멘델레예프의 주기율표에서는 칼륨이 아르곤 자리에 가 있었고 아르곤이 칼륨 자리에 있었어. 서로 뒤바뀌어서 있었다고. 그러다 보니까 칼륨이 일가 양이온인데 생뚱맞게 비활성기체 사이에 껴있는 거야. 그러니까 안 맞지. 어? 여기 다 일가 양이온인데 갑자기 비활성기체가 여기 와 있는 거야. 그래서 안 맞았어. 그걸 싹 교정한 게 누구다? 그렇지. 모즐리가 이걸 교정을 해놓은 거야. 제대로 된 주기율표를 만든 거지. 자, 그러면서 과학자들이 계속 연구를 하면서 현대 주기율표를 완성합니다.
자, 이 주기율표가 굉장히 길죠. 여태까지 봐왔던 것보다 이렇게 길어요. 이걸 장주기율표라고 합니다. 장주기율표. 장주기율표에서 보면요. 리튬, 베릴륨 이렇게 선을 긋고요. 이렇게 쭉 만들면, 계단 형태를 만들면, 이렇게 만들면 이쪽이 금속이에요. 이쪽이 다 금속입니다. 그 다음 붕소, 규소, 저마늄, 아르세닉, 비소, 안티모니, 텔루륨, 폴로륨 얘네들은 준금속들이에요. 준금속. 다음 1족은 유일하게 수소만 비금속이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얘네들이 비금속이에요. 비금속. 이렇게 전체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금속 다시 체크하자. 리튬, 베릴륨부터 시작해서 알루미늄, 자, 주석, 비스무스 이렇게 해서 이쪽이 모두 금속이다. 이쪽이 금속이다. 됐지? 이쪽이 비금속이다. 그 다음 붕규저비까지는 외워두세요. 이거 준금속이야. 준금속. 이렇게 되네. 그래서 금속이 비금속보다 훨씬 많아요. 다 금속들이니까. 다음 우리가 중학교 때까지 배운 주기율표는 단주기율표라고 해서 여기 딱 20번까지만 외운 거예요. 그리고 나머지 부분을 자 3족에서 12족까지를 다 생략해버린 거야. 다 생략해버렸어. 요 밑에를 다 생략하고 20번까지만 배운 거지. 그래서 우리가 중학교 때 본 건 리튬, 베릴륨, 붕소, 탄소, 질소, 산소, 플로린, 네온, 나트륨, 마그네슘에서 알루미늄 바로 가죠. 쭉 가서 20번까지. 요거까지만 했어. 그래서 여기 가운데 부분을 다 생략한 게 단주기율표야. 이제 이 장주기율표를 보고서 금속과 비금속을 구분해야 돼. 자, 왼쪽 아래로 갈수록 금속성이 증가한다. 금속성은 양이온이 잘 되는 애들이야. 그래서 전자를 잘 잃어버려. 다음 오른쪽 위쪽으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증가해. 비금속성이 증가. 됐지? 1족은 알칼리 금속이라고 해서 리나칼루세, 리나야 칼루째버려 이렇게 해요. 알칼리 금속. 그 다음에 수소는 1족 원소지만 얘는 비금속이야. 그래서 얘는 비금속. 그래서 수소는 자 1족 알칼리 금속에서 제외된다. 왜? 비금속이니까. 다음 18족 원소, 이 헬륨, 네온, 아르곤 이쪽 쭉 애들은 비활성 기체야. 활성이 없어. 그래서 혼자 해내라. 단원자 분자로 돌아다닌다. 다음 17족 원소는 할로젠 원소라고 해서 플로린, 염소, 브로민, 아이오딘 얘는 할로젠 원소다. 뒤에서 요거 자세히 할 거니까 잘 기억해 놓으세요. 다음 수은은 상온에서 유일하게 액체인 금속이야.
그래서 내가 너에게 금속을 주마 했더니 흘러내려. 허걱 이렇게 외워. 허걱. 다음 브로민은 상온에서 유일하게 액체인 비금속이야. 적어놔. 얘는 상온에서 우리가 생활하는 온도 보통 25도 상온에서 유일하게 액체인 금속이고 두 가지. 자, 주기율 원자들을 원자번호 순으로 배열했을 때 원자번호 뭐지? 그렇지. 양성자 수지, 그지? 아참, 하나 더 체크하고 하자. 데베라이너도 원자량 순으로, 뉴랜즈도 원자량 순으로, 멘델레예프도 원자량 순으로 배열하다가 문제점이 있었지. 몇몇 원소의 성질이 주기성에서 벗어나는 문제점이 있었어. 그래서 모즐리가 드디어 양성자를 기준으로 했다. 원자량이 아니라. 그래서 원자 번호를 정했다. 그래서 현대의 주기율표 완성했다. 얘만 양성자 기준이다. 오케이. 다시 주기율 원자들을 원자 번호 순으로 배열할 때 누가 제일 처음 했다? 그렇지. 모즐리. 그 전에는 다 원자량이었다. 일정한 간격을 두고 비슷한 성질을 갖는 원소가 주기적으로 나타나는 성질이다. 자, 그래서 리튬 일가 양이온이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 주기적으로 나타나네요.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번째마다 일가 양이온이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표로 만든 게 주기율표야. 주기율표, 주기율에 따라 원자 번호 순으로 원소를 배열했다. 양성자 기준이다. 기억해놔. 양성자 기준이다. 비슷한 성질을 갖는 원소가 같은 세로줄. 뭐죠 이거? 그렇지. 족이다. 족. 화학적 성질이 주기적으로 나타나도록 배열했고요. 자, 족은 세로줄로서 1족에서 18족. 같은 족 원소를 동족 원소라고 하고, 동족 원소는 무슨 성질이 비슷하다? 그렇지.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화학적 성질. 자, 주기는 가로줄로 1에서 7주기다. 자, 그래서 주기율표를 자세히 보면 1족, 그 다음에 2족, 3, 4, 5, 6, 7, 8, 9, 10 해서 18족까지. 새로운 족이다. 그치? 족, 족, 족. 기억하고, 원자 핵이 있으면, 자, 가로가 주기지. 1주기, 2주기, 3주기 해서 7주기까지 있다. 다시 확인하고요. 자, 이제 주기율표를 좀 간단하게 보면, 여기를 이렇게 그어서 계단 형태로 이렇게 만들면, 자, 이쪽이 금속, 그치? 이쪽이 비금속. 그 다음에 붕규저비, 준금속들이네요. 다시 붕규저비, 비금속들. 그 다음에 수소는 1족에서 유일하게 비금속입니다. 자, 그리고 주기율표에서 왼쪽 아래로 갈수록 금속성이 증가해요.
그 다음에 오른쪽 위로 갈수록 그 비금속성이 증가합니다. 금속성이 증가한다는 뜻은 양이온이 되기 쉽다. 전자를 어떻게 된다? 그렇지. 전자를 잘 잃는다. 다음 오른쪽 위쪽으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크다. 음이온이 되기 쉽다. 전자를 잘 얻는다. 이렇게 기억하면 됩니다. 그리고 수은은 상온에서 유일한 액체인 금속이고요. 족 주기의 전자 배치. 원자가 전자수는 족번호의 끝자리 수다. 우리 화학 기초이론 할 때 많이 했습니다. 족번호가 1, 2. 자, 여기 3에서 12까지 생략하고요. 13, 14, 15, 16, 17, 18. 족번의 뒷자리가 다 원자가 전자수예요. 선생님 이거 18인데요. 아, 원자가 전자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이기 때문에 비활성 기체인 18족 원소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가 없어요. 그래서 0입니다. 자, 원자가 전자 말고 최외각 전자를 한번 보면요. 최외각, 가장 바깥쪽 전자라고 해요. 최외각 전자는 자, 나머지 다 똑같아. 3, 4, 5, 6, 7. 얘가 8이야. 헬륨만 2개. 최외각 전자는 가장 바깥쪽에 있는 전자 개수만 센 거고, 원자가 전자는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를 기준으로 한 거기 때문에 18쪽이 빵이다. 같은 족 원소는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고요. 같은 족에서 원자번호가 커질수록 물리적 성질이 규칙적으로 변합니다. 따라서 같은 족은 원자가 전자수가 같아서 화학적 성질이 비슷하다. 같은 주기는 전자껍질수가 같다. 기억해놓고요. 비활성 기체의 최외각 전자는 헬륨 2개, 네온 아르곤 8개예요. 하지만 원자가 전자수는 빵개다. 잘 기억해. 자, 이거 말 바꾸는 게 엄청 한다. 따라서 활성이 없고 화학결합하지 않고 화학 반응에 참여하는 전자가 없다. 다음 주기와 전자 배치. 전자껍질 수는 주기번호다. 같은 주기에서 원자번호가 커질수록 물리적, 화학적 성질이 규칙적으로 변합니다. 주기를 나타내는 이유는 원자번호가 증가함에 따라 원소의 원자가 전자수가 주기적으로 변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원자번호 1, 2, 3 이렇게 진행될 때 원자가 전자수가 하나, 빵개, 비활성은 빵이다. 그 다음에 하나, 둘, 셋, 넷, 다, 여, 7개까지 가요. 8개까지 가지 않는다. 다시 비활성 빵, 1, 2, 3, 4, 5, 6, 7, 빵, 1, 2 이렇게 가요. 주기율표와 원소의 분류. 금속 원소, 준금속 원소, 비금속 원소로 분리한다. 이거 문제 꼭 나와요. 잘 외워두세요. 금속 원소는 주기율표의 왼쪽과 가운데 위치되어 있고 1족 수소는 비금속이다. 조심해야 되고, 비활성이라는 건 반응성이 없다. 다른 물질과 반응하지 않는다. 비활성 기체는 헬륨, 자, 네온, 아르곤 얘네들인데 이론자 분자 혼자 돌아다녀. 그래서 혼자 해내라 이렇게 해요. 상온에서 기체고 반응성 거의 없고 화합물 형성하지 않는다. 이때 금속성이라는 건 양이온이 되기 쉬운 성질, 비금속은 음이온이 되기 쉬운 성질. 자, 그런데 금속 원소는 전자를 잃고 양이온이 되기 쉽다.
전자를 잃어버리니까 산화 반응이다. 그러면 산화환원 반응 다시 한번 보자. 산화, 환원. 산소를 얻으면 산화예요. 내가 산소화됐다 연상하시면 됩니다. 잃으면 공기중으로 되돌아갔다. 원래 자리로 되돌아갔다. 환원이에요. 다음 전자는요. 내가 아이템 살려고 전자화폐를 열라 모았어. 근데 누가 훔쳐갔어. 그치. 졸라 화난다. 그치? 산처럼 화를 낸다. 어떨 때 잃으면. 그치. 경찰이 찾아줬어. 그렇지. 비싼 건 다 내 거야. 환원시켰다. 환원. 자, 수소도 마찬가지야. 수소. 비싸. 아, 잃으면 졸라 화나. 잃으면 산채로 화를 낸다. 얻으면 환원. 근데 금속 원소는 전자를 잃는데요. 전자를 잘 잃는데요. 그럼 뭐가 잘 된 거예요? 산화. 그래서 산화가 잘 된다. 자, 나트륨은 전자 하나 잃어버리고 1가 양이온, 마그네슘은 전자 2개 잃어버리고 2가 양이온, 다음 알루미늄 전자 3개 잃어버리고 3가 양이온, 그 다음에 상온에서 고체, 수은만 유일하게 액체다. 금속 중에 일반적으로 주기율표 왼쪽 아래쪽으로 갈수록 금속성이 증가한다. 비금속 원소 주기율표 오른쪽 위쪽 부분에 존재한다. 아까 다 분류체계 잡아놨어요. 전자를 얻고 이온이 되기 쉽다. 자, 전자 얻으니까 뭐가 잘 된다? 그렇지. 환원. 환원이 잘 된다. 질소는 전자 3개 얻어서 3-, 산소는 2개 얻어서 2-, 염소는 1개 얻어서 1-. 단 18족 원소 비활성 기체는 이온이 되지 않는다. 브로민만 액체고요. 나머지는 기체나 고체다. 오른쪽 위쪽으로 갈수록 비금속성이 증가한다. 18족 제외. 다음 준금속, 금속과 비금속의 경계에 위치되어 있고 금속과 비금속의 중간 성질을 지녀. 양적 성질 모두 있고요. 붕규, 저비까지는 외워두세요. 그 다음에 안티모니, 텔루륨, 폴루륨. 자, 금속은요. 상온에서 고체다. 수은만 유일하게 액체고요. 대부분 특유의 광택이 있습니다. 금속 광택, 열과 전기 전도성이 높아요. 전선, 보일러 배관에 이용되고요. 잘 부서지지 않아서 얇은 박이나 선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전자를 입고 양이 되기 쉽고요. 구리는 전선에 이용되고 금은 귀금속에 이용되고 반도체에 이용됩니다. 철은 각종 자재에 이용되고요. 다음 비금속, 상온에서 기체 또는 고체인데 브로민만 유일하게 액체예요. 금속과 달리 광택이 없고 열과 전기 전도성이 없습니다. 고체의 비금속은 잘 부서지고요. 다른 원소와 결합해서 다양한 물질을 만든다. 전자를 얻어 음이온이 되기 쉬워요. 환원이 잘 된다. 전자를 얻는다. 환원이 잘 된다. 질소, 식품 포장재, 충전기체로, 산소는 생명호흡, 인, 성냥에 쓰인다.